물 없어?
물, 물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구입한 소고기 고추장 볼 주먹밥 제품 돼 있어가지고 왠지 먹음직스럽게 생긴 것 같고요. 아, 삼백, 천삼백 원에 구입을 했고 백육십오 그램에 이백팔십육 킬로칼로리 제품인데 얼마나 매운지, 아, 요렇게 저거 뭐야 주식쿨을 하나 공짜로 주더라고요. 예, 저렇게 되어 있고 뒤쪽에 보시게 되면 뭐 어, 예, 올가니까, 올가니카 키친, 키친. 자꾸 치킨하고 헷갈려. 자, 거기서 나온 거고요. 영양성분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, 나트륨이 한 사십오 퍼센트, 그 다음에, 어, 지방, 포화 지방은 뭐 별로 없는 것 같고요. 자, 하여튼 전자레인지에, 어, 얼마야? 한 삼십 초 정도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자레인지에 살짝 뜯어서 돌려갖고 왔는데요. 자, 이렇게 뭐 그냥 주먹밥에다가 그냥 뭐 김 이렇게 쭉 묻혀가지고, 저기 씨유에서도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씨유에 나온 거에 비해서는 좀 작은 느낌 들기도 하고, 예전에 그 저거 뭐야 앵그리버드, 어, 봄인가 폭탄 걔, 그 제품으로도 많이 나왔던 기억이 나네요. 이거 보고 계세요. <laughs> 음. 아무래도 고가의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좀 이렇게 안쪽에 묻혀 있는데, 어우, 매운 쪽은 상당히 좀 맵고요. 밥은 좀 살짝 볶음밥 간이 되어 있습니다. 안쪽이 좀 많네. 근데 저번에 씨유 먹었을 때는 뭐라고 그럴까? 좀 김이 좀 듬성듬성 묻혀가지고 완전 김이 알차게 좀 묻혀 있는 것 같고요. 자, 이번엔 매운 조금 먹어보자. 음. 좀 매콤하고요. 좀 너무 맵다. <laughs> 아, 뭐 아주 매운 정도까지는 아니긴 한데 좀 매운 편이어가지고 우리 연서 같은 경우는 이거 먹으면 물! 하면서 달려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음. 어우, 그 뭐야, 고추장 불고기도 꽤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전반적으로 좀 짭짤하고 매콤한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, 그냥 주먹밥 하는 거 그냥 같이 이렇게 섞 비벼가지고 했으면 더 괜찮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그럼 이것도 괜찮게 먹을만 하네요. 음. 음. 하여튼 뭐 그렇게 해서 천삼백 원에 팔고, 주식굴 복숭아 빙그레에서 나온 거구나. 예, 당류가 십오 그램 정도 들어있는데 살짝 매콤해서 요거랑 같이 드시기 좋고요.
아유, 달달하다. 자, 하여튼 음, 뭐 간단하게 요기하시면서 조금 자극적인 맛 괜찮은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고 멋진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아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